제가 왜 어, 모두의 이런 어, 말씀을 드리는가 하면은 어, 모든 단체가 똑같은 문제를 안고 있죠. 그죠? 네, 똑같은 문제를 안고 있기 때문에 어, 이런 이야기를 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아, 좀 좋은 단원들만 있으면 참 잘해보겠는데, 또는 아, 뭐 단원만 많으면 내가 어떻게 해보겠는데, 이렇게 이야기하시는 분들이 어, 제가 자주 접하게 되는데 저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그런데 어, 그건 우리가 음, 프로페셔널한 합창단, 직업 합창단을 제외하고는 모두가 만나는 문제이기 때문에 어, 그 상황에 맞게끔 우리가 어떻게 하면 예, 긍정적인 어, 마인드로 이걸 잘 어, 대처해 나가느냐, 이제 그런 게 중요합니다. 우리나라 뭐 요즘 지겹게 들으시는 이야기가 경제 이야기인데, 그죠? 위기다, 위기, 뭐 이런 이야기를 들었는데, 어, 어차피 지휘자는 리더기 때문에 리더는, 지도자는 위기의식에 에, 잘 대처하는 법, 위기를 어떻게 하면 잘 에, 대처해 나가느냐, 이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어, 어, 사람들이 저를 야전사령관이라는 그 별명을 자꾸만 붙여주는데, 왜냐하면 이 현, 시, 현재 이제 필드에서 아마추어와 그리고 이, 어, 소위 말하는 민간 엔지오로 활동을 하다 보니까 계속해서 문제를 만나게 되죠. 원칙은 이렇습니다. 여러분들이 합창단을 잘 꾸려나가시기 위해서 원칙적으로는 아주 엄격한 오디션을 통해서 일 차적으로 좋은 단원들을 이렇게 필터링하는 작업을 잘 해야 된다는 게 원칙입니다. 그런데 현실은, 현실은 오디션이고 뭐고 한 명이라도 무조건 와주기를 바라는 게 현실이잖아요. 그죠? 네, 그게 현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다음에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제 대처를 잘 해야 되는 게 어떤 단원이든 왔는 단원을 우리가 좋은 단원으로 트레이닝 시키고 훈련시켜가지고 그 단원으로 만들어가는 게 지휘자의 역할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어, 이상은 좋은 단원이 오면 좋은데, 좋은 단원이라는 것은 어, 정해져 있는 게 아니라 지휘자가 어떤 어, 합리적인 리허설 방법과 그리고 발성적인 방법과 그리고 음악적인 어, 능력을 최대한 발휘해서 좋은 단원으로 만들어가느냐, 이제 그것이 중요할 거라 생각합니다. 여러분들께서 좀 용기를 얻으실 수 있기 위해서 제가 이런 제 백그라운드를 잠시 말씀드리면, 저는 기악을 전공한 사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악에 대한 어, 지식이 아마도 전혀 없이 시작했는 사람 중에 하나라고 할 수 있습니다. 지금도 사실은 오케스트라 쪽을 많이 하고 합창을 같이 하고 있는데, 지금도 그렇기 때문에 끊임없이 공부를 해야 됩니다.
어떤 부분에 대해서. 제가 다른 사람보다 어, 성악을 전공하지 않았기 때문에 성악에 대해서 모르기 때문에 끊임없이 공부를 해야 됩니다. 근데 보통 어, 성악을 한 분들은 자기가 많이 알기 때문에 별로 공부를 안 하시죠. 예, 그러니까 에, 여러분 생각하시기에 발성이라는 것이 하나의 방법만 있는 것 같습니까? 아닙니다. 수만 가지의 방법이 있는데 어떨 때는 A라는 것을 적용할 때 빨리 알아듣는 경우가 있는가 하면 어떨 때는 B라는 것을 적용할 때 빨리 알아들을 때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지휘자는 굉장히 많은 다양한 방법을 잘 받아들여서 자기가 소화해내서 그 다음에 그걸 단원들이 상황에 맞게끔 이제 해결을 해야 됩니다. 예를 들면 어, 지금 우리가 아침에 출발해서 여기 와서 지금 바로 연습 들어가는데 굉장히 춥습니다. 그죠? 추운데 지금 이제 환경적으로 이럴 때 오늘 연주는 해야 되고 소리는 안 내고 왔단 말입니다. 그래서 조금 전에 제가 뭐를 했나요? 발성을 잠시 했습니다. 그죠? 아, 여러분 제가 처음에 뭘로 했는 것 같습니까? 미로 했습니다. 그죠? 미로 해서 음이 조금 올라가다가 메로 바뀝니다. 그리고 고음으로 올라갈 때 여성들은 마로 바꿔서 어, 아 발성으로 이렇게 합니다. 그게 무슨 말인가 하면은 소리를 낼 때 음역에서 어, 저음에서는 어, 처음에 시작할 때 소리를 여기 광대뼈 쪽으로 좀 붙여서 소리를 앞으로 밝게 내기 위해서는 미나 이 발성, 밝은 모음이 좋습니다. 그런데 중간에 올라가다 보면 이게 에로 바뀌어서 조금 열어주는 게 좋고요. 그 다음에 고음 쪽에 갔을 때는 여자분들은 어, 아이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어, 초등학생 아이들이나 이런 아이들은 그 위로 음이 올라갈 때는 무조건 아로 해야만 자연스럽게 좋은 소리를 낼 수 있습니다. 여성들이. 남자들은 아닙니다. 남자들은 고음에 가서 아 하라 그러면 굉장히 힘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가르치는 대상이 어떠냐에 따라서 좀 이렇게 지혜롭게 연구를 해서 하는 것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저희들이 오늘 어, 숫자가 그렇게 많지 않은데 여기가 울림이 저는 여기서 해봤기 때문에 그렇게 만만치 않은 곳이거든요. 굉장히 쉽지 않아요. 좋은 울림을 만들어내기가. 그래서 우리 단원들이 지금 대형을 보십시오. 그죠? 예, 포메이션을 어떻게 썼는가 하면 지금 앞에 꼽을 하기 위해서는 대형을 남성들이 뒤로 이렇게 서 있습니다. 이런 포메이션은 어, 일반적으로 어, 정상적인 합창 포메이션이거든요. 예, 소프라노 한번 손 들어주시겠어요? 예, 그 다음에 테너, 예, 그 다음 베이스, 우리 세 명이 베이스입니다. <laughs> 알토, 예, 완전히 언밸런스입니다. 그죠? 소프라노, 테너, 알토, 베이스 숫자가 완전히 달라요. 가장 이상적인 밸런스는 베이스가 제일 많은 게 이상적인 밸런스입니다. 그런데 지금 우리는 거꾸로 베이스가 제일 적습니다.
이제 이런데, 그런데 노래를 할 때 저게 어, 언밸런스 되지 않게 하려면 어, 포메이션의 연구를 잘 해야 됩니다. 예, 포메이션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포메이션이라는 건 대형을 말합니다. 그죠? 대형을 말하는데 어, 어, 예를 들면 숫자가 적을 때 이제 제가 저런 대형으로 할 수밖에 없는 아주 클래식한 노래를 할 때는 어, 베이스한테 제가 소리를 좀 더 내기를 좀 요구를 할 수도 있겠죠. 그죠? 그렇게 양으로 해결하는 방법이 있고 포메이션을 바꿔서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대형을 바꿔서. 우리 individual formation이라고 제가 제일 많이 쓰는 포메이션인데 조금 이따가 아마 보시게 될 텐데 한번 바꿔보시겠어요? 오늘 이렇게 하는 거를 제가 마이크를 들고 설명을 해야 된다는 거를 어저께 가르쳐줬어요. 세상에나. 네, 저는 그냥 와서 리허설하고 그냥 보시는 줄 알았는데 설명을 해야 된대요. 그걸 어저께 이야기해요. 저를 잠 못 자게 하려고. 네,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어, 대형이 좀 달라졌죠? 그렇죠? 예, 이제 남자 여자가 막 섞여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은 볼륨은 볼륨은 훨씬 더 많이 나옵니다. 그냥 적은 숫자 챔버 합창단이 울림이 좀 안 좋은 곳에서 이제 연주하려면 이렇게 서게 되면은 볼륨은 쫙 더 나오는데 문제가 아주 디테일하게 앙상블은 소리가 잘 섞이는 거는 조금 손해를 보셔야 됩니다. 그런데 어, 뭔가 대가를 치러야 되잖아요. 그죠? 이렇게 안 쓰고 조금 전에 대형으로 쓰면 조금 더 소리는 잘 블렌딩이 되지만 뭐가 문제겠습니까? 볼륨이 나오지 않아요. 들리지 않으면 뭐 감동 없잖아요. 그러니까 일단 들려야 되니까. 그래서 어떻게 하면 들리게 하느냐, 작은 숫자로. 이것 대형과 함께 또 하나는 딕션에 대한 문제죠. 그죠? 발음을 얼마나 정확하게 선명하게 하느냐에 따라서 소리가 이제 나가는 이런 기본적인 겁니다. 리허설 할 때, 지휘자가 리허설을 할 때 생각해야 되는 거는 이런 기본적인 거를 생각해야 됩니다. 자, 오늘 이제 오늘 연주를 해야 되기 때문에 어, 발성을 조금 했는데 아직도 한번 그냥 뭐 미, 메 이거 하고 나서는 다 됐다고 볼 수는 없어요. 그럼 이제 여성들 같은 경우에 좀 고음 소리를 내기 위해서는 어, 제가 저번에 강의를 한 이 년 전에 제가 했나요? 할 때도 말씀을 드린 건데 저는 그 여성들 고음을 내기 위해서는 그, 이, 어, 그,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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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해서 소리를 만들어가는 방법을 쓰는데 우리 여성들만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아. And, two, and. 좀 더 앞으로. And. 고음을 어떻게 내는가 들어보세요. 두 개씩 묶죠? 이해가셨습니까? 두 개씩. And, two, And, two, and, and, two, and. 앞으로. 예. 예, 이런 식으로 어, 고음을 좀 어, 소리 낼 수 있도록 이렇게 해줍니다. 이건 어, 내일 저 필그림 어린이 합창단, 이번에 필그림이 난리 났네. 어, 오늘은 미션 콰이어가 오고 내일은 필그림 어린이 합창단이 오는데, 내일 어린이 합창단 연주 마치고 제가 어린이 합창단과 제가 클리닉을 잠시 할 겁니다. 할 때 여러분들께서 보시면은 어, 이런 방법을 우리 어린이 합창단한테도 제가 하라 그래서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근데 효과적이냐 아니냐? 효과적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 어린이 합창단 우리 초등학교에 계신 선생님들 해보실 때 한번 적용을 시켜보십시오. 어, 아이들이 어, 고음을 아, 사람이 고음을 낸다는 것은 그렇게 부담스러운 일이 아닙니다. 방법을 알면. 근데 우리가 방법을 모르면 고음에 대해서 우리가 일반적으로 그 obsession이라는 강박관념이 생기면 이 강박관념 때문에 고음이 안 나는 것이지, 여러분 한번 잘 생각해 보세요. 사람이 놀랐을 때 하고 소리 지를 때 보면 아무런 나쁜 습관이 없을 때 누구든지 고음을 아주 높은 음을 소리를 내거든요. 그건 뭔가 하면 우리가 소, 고음이 안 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내기 위해서 너무 우리가 지나치게 강박관념을 가지고 있어서 고음을 못 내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고음을 잘 내기 위해서 지금 어, 저희들이 하는 거는 어, 뭐